10% 소금물과 15% 소금물을 섞어서 13% 소금물 500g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10% 소금물의 양이 얼마 들어갔는지 한번 체크해 보라는 문제네요. 자, 저는 10% 소금물을 xg 그리고 15% 소금물을 yg 이렇게 이용했다라고 두고 문제를 풀어보시면, 자, 먼저 x와 y를 더한 값이 500g이 되어야 된다라는 첫 번째 조건 이용해 주실 수 있고요. 두 번째, 이제 소금의 양을 가지고 식을 세워주시면 되는데 10% 소금물, 거기에서 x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과 그리고 15%의 소금물 yg에 지금 들어있는 소금의 양을 합쳤더니 우리는 13% 소금물 500g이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식을 작성해 주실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정리해 주시면 x 더하기 y는 500일 거고요. 아래 식은 2x 플러스 3y는 1300으로 정리가 됩니다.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x는 200 그리고 y는 300이 나오므로 10% 소금물의 양 200g인 거 정답 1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.